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도우인시스를 말씀을 드리는데, 자, 여러분 UTG 건 재료가 나오는 거 요즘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어, 크게 이틀간 지금 현재 급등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잘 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스마트폰 일반 폰이 사실 포화가 된 상태죠. 포화가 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예, 이제는 폴더블 폰이 대세가 되고 있어요. 자, 그런데 도우인시스 같은 경우는 삼성 폴더블 폰의 UTG 독점입니다. 독점. 자, 그렇다면은 이 건의 모멘텀이 긍정적으로 작용이 될 수 있는데, 또 하나 최근에 여러분 그 새로운 그 하나 뉴스거리가 하나 있어요. 네, 요걸 한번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도우인시스에 대한 어느 정도 답이 나오지 않나 이렇게 보는데요. 제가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에서는 여러분들이 승부를 걸 수 있는 종목을 딱 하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자, 요걸로 한번 대박 내보시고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우인시스 말씀을 드리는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 성원 많이 주시는 만큼 좋은 영상으로 보답을 할 거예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물론 이런 재료가 나왔습니다만은 시장 상황이라든가 지금 섹터 상황이라든가 또는 도우인시스 자체의 수급에 따라서 주가 움직임은 급변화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하시라도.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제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보완을 해드릴 거예요. 그게 중요합니다. 도우인시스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 케어를 할 겁니다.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게 해서 끝까지 여러분들을 보좌를 할 거예요. 네, 꼭 문자를 주시는 게 필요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지금 여러분 주목할 것은요. 이번에 여러분 요 기사 보셨죠? 며칠 전부터 나왔는데 갤럭시 Z 트라이폴드 폰이 나오자마자 품절된 거 아시죠? 그래서 다시 이번에 판매를 하게 되는데 이번엔 이 분에 완전히 재고가 소진이 돼버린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럴 정도로 지금 현재 폴더블 폰은 대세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요. 스마트폰 자체가 이제는 일반적인 스마트폰에서 폴더블 폰으로 바뀌고 있다는 거, 이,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폴더블 디바이스용 UTG, 삼성의 독점 공급하는 도우인시스가 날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게 여러분 핵심입니다. 핵심. 요걸 잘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가 자체도 짝꿍댕이 패턴으로 오른쪽 바닥이 더 높아지는 확실한 바닥에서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네, 이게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일단 뭐 주체별 동향을 보면서 야, 이거 외인이 어제 샀다 오늘 팔았나? 그냥 요것만 보셔서는 안 되죠.
지금 이 도우인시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 잘 보시면 개인이 주도를 하고 있어요. 개인 큰 손이 주도를 하고 있어요. 개인 큰 손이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요걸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삼 개월 동향을 보면 외인들 같은 경우는 샀을 때 오히려 주가 내렸고 팔 때 오히려 좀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이거 외인 동향을 봐가지고 판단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외인 동향 가지고 보지 마시고 개인 큰손 동향으로 보세요. 외인 지분율이 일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외인은 지금 현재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공매나 대차 같은 경우도 아주 미미합니다. 그러니까 공매 공격도 없다는 얘기예요. 요걸 저, 여러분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상장된 지 얼마 안 돼서 그러면 육 개월 되는 일월 한 이십삼 일부터 육 개월 보호예수 해제 물량이 나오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사실 한 이백오십사만 주가 되는데 그건 나중 일이에요. 아직 보호예수 해제되려면 한참 멀었고 보호예수 해제 물량이 있기 때문에 주가를 오히려 더 올려놓을 가능성이 있다. 이 부분을 여러분 주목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네, 사고의 전환이 필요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걸 일단 주목하시고 또 하나 있죠. 여러분 내년부터는 폴더블 디스플레이에 유티지가 한 장이 아니라 이게 두 장으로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실적이 더블로 늘어날 수 있죠, 여러분. 네, 이 부분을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고 예전에 신규 등록되고 사만 원대 위에는 매물이 좀 있어요. 하지만 그 이전까지는 가볍습니다. 네, 이것도 좀 보셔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다만 이제 시장이 주가는 만드는 거니까 수급 이런 것들이 항상 변할 수가 있으니까요. 재료도 그렇고요. 제가 그걸 checking을 중간중간 해드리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도우인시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엄청난 도움이 될 거예요. 무료 텔레그램 방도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도우인시스 입장. 자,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거란 말이에요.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이런 보안 수단을 여러분들이 꼭 챙겨 가실 필요가 있겠고요. 꼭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자 무료 혜택도 드리니까 참고사항 참고하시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뭐 드린다고 말씀을 약속을 드렸습니까? 바로 승부주죠. 승부주. 네. 승부주. 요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릴 거니까 요 승부주도 여러분들 공략하셔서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진짜 승부를 걸어볼 만한 네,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그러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주의 섹터는 여러분 최근에 좀 열 받고 있죠. 네, 제약 바이오 헬스 이쪽 부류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네, 가격대는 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예요. 그러니까 적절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가격대고, 시총은 오천에서 일조 오천억 사이로 상당히 시총 규모도 크면서 안정적이죠. 네, 이 시총이 크다는 얘기는요, 네, 주로 메이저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이고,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확인해 드릴 거고요. 투자 기간은 일에서 삼 개월 정도, 빠르면 일 개월 바로 승부할 수 있습니다. 늦어도 삼 개월, 아니면 더 큰 가격대로 삼 개월 정도 걸린다는 얘기예요. 목표가 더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요 종목이 바로 이제 오늘 말씀드릴 승부주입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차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주봉 차트상으로 서서히 가속도가 조금씩 붙기 시작하고 있죠. 예, 가속도가 좀 붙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이 라인대가 결국은 이제 돌파될 가능성이 높고, 자, 주봉 차트상으로도 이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전부터 매기가 슬슬 이제 들어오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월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네, 월봉 차트는 자, 이런 식이에요. 네, 월봉 차트는 일, 이 개월 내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이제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곧 돌파하겠죠? 네, 밑바닥에서 양봉으로 두 개가 딱 터져 나왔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차트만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은 차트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이런 종목이다. 네, 이걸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자, 그리고 다시 에, 승부주 메모장으로 와서 보면 목표는 제가 더블 정도를 일단 목표 정도로 하고 있어요. 네, 요 정도. 그러니까 그 더블이 일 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고 뭐 삼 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예. 하지만 이거는 목표입니다, 여러분. 네, 목표니까 자세한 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중간중간 수급을 보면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포인트는 뭐냐면 항암제 있죠. 네, 면역 항암제. 네, 동종 섹터 중에서 글로벌적으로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평가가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제 주사제, 주사 말고요. 주사형 말고 에스씨 제형까지 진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양방으로 결과가 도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국내 유수의 대기업에 일, 이, 기술 이전 한 건이 있어서 일, 이 개월 내 로열티를 전격적으로 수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타임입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파이프라인을 한번 여러분들 좀 보시면은요. 자, 제가 파이프라인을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이거죠? 네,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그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지금 현재 결과치가 바로 나올 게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인데 요 핵심 두 개 결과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조만간 돌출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만간이라고 하는 것이 빠르면 일 개월, 늦어도 삼 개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은 놓쳐서는 안 될 타이밍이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아, 우리가 재무적이나 또는 자금적인 면으로 시원찮으면 그거 우리가 위험 부담이 있어서 못해요. 근데 임상에 필요한 풍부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고 확실하게 안정적인 재무 상황이 이 종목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를테면 제가 곡건을 좀 캡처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어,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 자, 이거 임상하는 기업이 유동부채 많으면 절대 안 돼요. 근데 유동자산이 유동부채 대비해서 무려 다섯 배에서 여덟 배 수준입니다. 상당히 자금이 많죠. 요거는 금년에 자본 확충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주주배정 뭐 증자 막 이런 것들 안 해. 씨비비더블유 발행 안 합니다. 그러니까 유리하다는 거죠. 사백억 내지 칠백억대의 알짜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특장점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또 한 가지는 주 메이저가 주워 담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주 메이저가 누구예요? 개인들이 리딩, 리드를 해 나갈 수가 없죠. 네, 외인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인데 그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이에요. 네, 그러니까 초록색이 기관, 이 빨간색이 외인이죠. 쓸어 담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한 달 정도 조금 안 됐어요. 네, 이제 열을 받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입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수급까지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죠. 개인은 이렇게 팔고 있지 않습니까? 자, 요런 때가 여러분들이 들어가기에 굉장히 좋은 적기가 된단 말이에요. 네. 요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네, 요거는요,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어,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승부주라고 문자 주시면 간단해요. 그럼 제가 종목부터 타임부터 매수 매도 끝까지 매도하실 때까지 계속 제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여러분 승부주 어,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